주님의 말씀하신다 나는 너그럽고 자비로우니 이제 마음을 다하여 나에게 돌아오너라 господин с а в ч и т а е с в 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가늠하다 붙인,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늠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가운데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도록 한 것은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새 출발을 하라는 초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사순 시기에 이 말씀들을 주의 깊게 들으셨다면 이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지난 2주 동안의 복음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2주 전에 우리가 들은 복음 말씀은 주인이 종에게 즉그 종에게 무화과나무를 돌보도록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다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혹은 지난주 같은 경우는 자비하신 아버지의 비유입니다. 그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을 환영했습니다. 그 아들이 어떤 죄를 지었느냐, 어떤 잘못을 했느냐, 그것은 상관치 않고 새로운 출발을 하도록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러므로서 주님께서는 늘 앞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 사람과는 다릅니다. 우리 사람들은 자주 과거에 폐쇄되어 있거나 과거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일어난 일에 묶여서 나오지 못합니다. 이런 과거는 자주 우리의 현재를 끌어 당겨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이 과거 때문에 잘못을 범하거나 과오를 범하고 우리 자신을 단죄하면서 몇년 전에 우리들에게 일어난 그 사건들 때문에 이 현재를 진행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현재 자체를 과거에 가두어둡니다. 심지어는 우리들 스스로가 자주 이렇게 과거로부터 나지, 나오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들도 과거로부터 나오지 못하도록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다시 새로운 출발을 하도록 기회를 주십니다. 특별히 고해 성사를 통해서 그러하십니다. 우리는 자주 우리들의 이웃들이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즉, 악을 행한 사람들, 잘못을 저지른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매번 주님으로부터, 즉, 사죄경을 통해서, 혹은 이런 성사들을 통해서 공짜로 받은, 무상으로 받은 그것을 나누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죄나 나약함, 이런 모든 것은 용서받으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용서를 나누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죄를 사해 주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땅바닥에 무엇인가 쓰고 계셨다고 했습니다. 즉 우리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 우리들의 기억을 당신의 기억의 저장 창고에 축적해 놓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남들의 죄나 남들의 잘못을 우리는 돌에 새겨놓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주 생생하게 기억하고 기회가 될 때마다 이런 남의 잘못들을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우리 육아는 늘 이렇게 예전에 있었던 것들을 기억하고 상기시켜 놓습니다. 지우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 일어난 사건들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그 잘못만을 봅니다. 이런 잘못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원인을 보지 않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러한 모든 부분을 오늘 부금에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리사의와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가늠하다가 걸린 여자를 예수님께 끌고 옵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습니다. 물론 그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도 또 다른 과우를 저지르기를 바라면서 예수님을 단죄하려고, 시험하려고 이 여자를 끌고 옵니다. 다른 사람들의 죄를 그들은 극명하게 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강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재판하고 심판하면서 자신들의 죄는 가리고 있습니다. 남의 죄 밑에 자신의 것을 가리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죄, 특별히 중죄. 는 당연히 그것을 버리고 더 이상 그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눈먼 분이 아닙니다. 그 여자가 가늠하다 걸렸다는 거 분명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죄짓지 마라라고 하셨습니다. 죄만 단죄하셨지 그 사람을 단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를 짓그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하십니다. 사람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출발을 할수 있는 기회를 교회를 주셨습니다. 가능성입니다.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앞으로 가라고 격려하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승님을 통해서 삶의 요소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사람들은요, 어떤 누군가의 죄에 잘못을 들었을 때 즉각 반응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소소하게 묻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몸을 굽히시고, 땅바닥에 무엇인가 쓰십니다. 그것은 계속 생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깊이 숙고하시면서 혹시 저 여인 속에, 저 마음 속에, 속에 혹시 좋은 것은 없을까, 긍정적인 것은 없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므로서 그의 죄나 잘못이나 이렇게 늘 하던 잘못들을 더 이상 범하지 않도록 그 여자에게도 생각할 시간을 주십니다. 그래서 더 이상 그 죄를 짓지 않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이미 율법에 의해서 이 여자는 어떤 단죄를 받아야 하는지 그분은 분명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랑의 율법을 실천하십니다. 그 사랑의 법, 그 사랑의 법은 어떤 경고나 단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감사한습니다. 이웃을 이해합니다. 이웃이 회개하도록 기회를 줍니다. 죽음에 처하는 것이 아닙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께서도 당신의 눈길로서 우리들의 마음 깊이 들어오실 수 있도록 허락해 드립시다. 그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제 바스코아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이주 동안 정말 주님의 눈길이 우리들의 내면을 모두 훑어보셔서 우리들이 변화할 수 있도록 해 드립시다. 우리들의 삶은 항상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모범을 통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자신은 자신에게 진실해야 하고 정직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신에게 정직해질 때 얼마나 많은 것을 바꾸어야 할지 보게 됩니다. 우리들을, 하느님과 이웃과의 관계 속에 우리는 지나치게 많은 것들을 설정해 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이 시기 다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를 보고 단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원칙적으로 우리들의 마음 자체를 보도록 초대하십니다. 우리 자신만이 우리들의 인생과 우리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깨끗이 청소해 냅시다. 그러므로서 그 마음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이 담길 수 있도록 합시다. 또한, 항상 우리가 행동하기 전에 바로 그 법, 어떤 경고나 판단, 다른 사람이 잘못됐을 때 경고나 판단하는 법이 아니라, 그래서 그들의 잘못을 이렇게 돌에 각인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저 먼지나는 흙바닥에 써놓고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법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눈길로 대하는 것입니다. 판단하지 않는 눈길입니다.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웃에게 정의의 잣대를 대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배운 사랑의 법으로 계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 고해 성사를 소홀히 하지 맙시다. 용서, 그것은 새로운 삶의 가능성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기억해야 할게 있습니다. 단식과 기도 뿐만 아니라, 이 사순식이, 그것은 형제애입니다. 이 복음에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기도와 단식과 형제애. 이세 가지야말로 우리가 사순식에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하는 형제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형제 자매들이 파스코아의 빛으로 걸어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나약하고 죄인이라는 것을 서로 인식하고 인정하면서 하느님의 자배를 서로를 위해서 청해주고 그리스도의 빛을 향해 걸어나갑시다. 그래서 그 빛이 우리들의 삶의 모든 어둠을 밝혀주시도록 청합시다. 그분의 사랑의 개명에 우리들을 가득 채우도록 기도합시다. 그래서 이웃을 우리들과 같이 사랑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찬미합시다.